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예, 김현숙 사무관님이 하시니까 서투르긴 해도 훨씬 분위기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요. 음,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브리핑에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교육청 세 번째 올해 브리핑인데요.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교육청의 이천십팔 학년도 대입 지원 계획에 대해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요약해서 결론부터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하면, 어, 교육 수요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공감대 확산을 하기 위해서 대입 지원 자문단을 이천십칠 학년도까지 팔십팔 명을 운영했었는데 백 명 이상으로 확대 운영하겠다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전국 최초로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미니 진로 코칭, 진로 코칭 박람회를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대입 지원 교사단 조직을 확대하고, 어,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어, 노력하겠다는 거고요. 네 번째, 진학지원센터 운영을 내실화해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편의성을 더 높이겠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음, 작년에도 꾸준히 해왔습니다만 대입 설명회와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 운영에 관련해서 지난해보다 날짜 조정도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이 원활하게 사용할, 어, 이용하기 좋은 날짜로 조정도 하고 참여하는 대학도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관심을 갖는 대학이 대거 참여할 수 있도록 늘렸다는 거고요. 여섯 번째, 고등학교로 찾아가는 진-, 진로 진학 컨설팅 꾸준히 계속해서 실시하겠다는 것. 일곱 번째, 현장 교사들의 진학지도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이건 세종시에서만 계속하고 있는 일인데 자료집을 제작해서 보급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어, 저희들이 제작해서 보급, 그, 보급하고 있는 이 자료집이 타 시도에서도 어, 많이 요청이 들어와서 함께 활용하고 있고 최근에는 교육부에서도 요청이 들어와서 저희들이 보내드린 바도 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중학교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한 학생부 종합전형 교실을 운영해서 학부모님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안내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럼 먼저 추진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교육 수요자들의 대입 분야 만족도와 대입 결과를 더 높이기 위해서 학교 현장과 교육 수요자들의 요구를 반영해서 교육청 중심의 현장 보완적 대입 지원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입 지원 현장 의견 수렴과 공감대 확산을 위한 대입 지원 자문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학교로 찾아가는 대입 지원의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현장의 의견을 수렴하고 교육청의 대입 지원에 대한 공감대가 확산될 수 있도록 대입 지원 자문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대입 지원 자문단은 중고등학교 학부모, 학교장, 교감, 대입 지원 교사단, 교육 전문직 등 총 열두 명으로 구성해서 정기 또 수시 협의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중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미니 진로 코칭 박람회를 운영하겠습니다. 아, 이것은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진로 진학 상담 프로그램으로 지난해 예비 고교생들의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불안을 해소해주고 진로 희망 실현을 돕기 위해서 시범 운영한 중삼 대상 진로 진학 컨설팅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서 올해는 중삼 대상 미니 진로 코칭 박람회로 확대 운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전국 최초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성찰해 볼 수 있도록 대학 전공과 연계한 진로 적성 개발 길라잡이를 개발해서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현장 보완적인 대입 지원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대입 지원 교사단 조직을 확대하고 전문성을 강화하겠습니다. 지난해 아시듯이 여든여덟 명을 운영했던 대입 지원 교사단의 인원을 백 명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이고, 대입 지원 교사단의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교육청과 한국대학교육협의회 그리고 교육청과 대학 이렇게 공동 주관을 해서 대입지도 역량 강화 연수를 연 오 회 실시하고 교사별 관심 분야, 지도 역량 등을 고려해서 현장 컨설팅이나 자료 개발 분야 등에 참여하게 해서 실무 경험 또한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진학지원센터를 내실 있게 운영하겠습니다. 지난해에는, 어, 인력의 부족 등으로 예약 상담으로만 운영해오던 진학지원센터를 수시 정시 상담 집중기간인 칠, 팔월과 십일월, 십이월에는, 십일월, 십이월에는 상시 운영 체제로 전환해서 교육 수요자들의 진학 상담 욕구 해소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진학지원센터 운영 교사단을 별도로 조직하고 상담의 질적 향상을 위한 연수를 진행하고 있으며 상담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수시로 실시해서 대입 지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계속 애쓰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대입 설명회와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를 운영하겠습니다. 교육 수요자들에 대한 대입 정보 제공을 확대하기 위해서 대입 설명회를 대학과 연계해서 삼 회, 대학, 한국대학교육협의회와 연계해서 이 회, 고등학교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한 학교별 대입 설명회 십 회 등 총 십오 회에 걸쳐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교육 수요자들이 대학 입학 사정관들과 직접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칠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틀 동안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서 이천십구 학년도 대입 지원을 위한 대학 입학 정보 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아, 박람회는 사 년제 대학 일흔 개 학교, 전문대학 스물다섯 개 학교를 초청해서 대입 설명회, 진학 상담 부스, 진학, 진로 진학 특강 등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여섯 번째로 고교로 찾아가는 진로 진학 컨설팅을 계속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신규 편성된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과 지난해 지원하지 못했던 학생들을 중심으로 약 이천백 명 정도에게 진로 진학 컨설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일곱 번째로 현장 교사들의 진학 지도 역량 강화를 위한 자료집을 제작해서 보급하겠습니다. 어, 갈수록 대입 전형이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에 대비해서 현장의 교사들이 진학 지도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상담 자료집 제작 보급이 절실한 상황이므로 우리 교육청은 지난해 제작 보급한 다섯 종의 자료집에 이어서 올해에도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사례, 수시 상담 자료, 정시 상담 자료, 대학 전공 연계 진로 적성 개발 등 총 네 개 종류의 자료집을 추가로 제작 보급해서 교사들의 진학 지도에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중학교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교실을 운영하겠습니다. 변화하는 대입제도로 인한 중학교 학부모님들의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시켜드리고 고등학교에서의 교과나 비교과 지도 방법을 안내하기 위해서 중학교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교실을 연 이 회 운영할 계획입니다. 음, 지금까지 이천십팔 학년도 대입지원 계획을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이천십팔 학년도 대입지원 계획을 내실 있게 추진해서 현장의 대입지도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교육 공동체 모두가 행복한 세종교육이 실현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대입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